안녕하세요. 호남 호국기념관의 호남이에요. 저 호남이는 육이오 전쟁 때 우리나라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전쟁터로 향했던 호남 지역의 학도병들을 상징해요. 이제부터 호남이와 함께 호남의 호국 영웅, 학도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아요. 체험 활동지를 펴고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호남의 호국 영웅, 학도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호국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호국이란 나라를 보호하고 지킨다는 뜻이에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 활동한 사람을 호국 영웅이라 불러요. 글자를 따라 써보며 호국의 의미를 기억해 주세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 전쟁이 시작되고 삼 일 만에 수도 서울을 빼앗겼고 북한군을 피해 남쪽으로 떠나는 피난민들이 생겨났어요. 이렇게 우리나라가 큰 위기에 처하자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호국 영웅들이 전쟁터로 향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적어주세요. 육이오 전쟁 당시 호남 학도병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북한군에게 우리나라 수도 서울을 빼앗기자 천구백오십 년 칠월 호남 지역의 백팔십여 명의 어린 학생들은 나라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혈서를 쓰고 학도병으로 지원했어요. 학교에서 책을 봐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고 마음의 의분 같은 것이 치밀어 올랐다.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조국을 위해 내 목숨을 바치겠다는 확고한 각오를 하고 전쟁터에 나가야겠다고 결심했다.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 순천 매산중학교 학생들이 학도병으로 혈서 지원한 날 찍은 사진이에요. 손가락에 붕대를 감고 있어 혈서 지원 후 바로 찍은 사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사진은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일 순천 매산중학교 삼 학년 사 반 학생들이 학도병으로 지원한 김중한 학생이 건강하게 살아 돌아오길 바라며 찍은 사진이에요. 이후 김중한 학생은 안타깝게도 전투 중에 실종되어 친구들 곁으로 돌아오지 못했어요.
이 사진은 순천 사범학교 김철은 학생의 혈서 지원 당시 사진이에요. 교복을 입고 태극기를 어깨에 두르고 있는 김철은 학생의 모습에서 용맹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학도병이 된 백팔십여 명의 학생들은 간단한 군사훈련을 받으러 갔어요.
일주일 반 훈련, 말하자면 적이 그 총 쓰는 방법하고 조종하는 방법하고 적이 오게 되면 뭐 어떻게 피해라든지 수류탄이 사십오 도로 터지니까 엎드리라든지 그러한 에, 훈련만 받았기 때문에.
당시 학도병들은 군복 대신 교복을 입은 채 실제 총이 아닌 나무로 만들어진 목총으로 짧은 군사훈련을 받고 전투에 나갈 준비를 했어요. 두 개의 그림 속 물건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호남의 백팔십여 명의 학도병들은 전쟁터로 이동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호남 학도병들의 첫 전투는 경남 하동군 화개면에서 벌어졌어요. 이 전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육이오 전쟁 이후 어른이 된 학도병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이곳은 화개 전투가 일어났던 장소예요. 어른이 된 학도병들은 매년 이곳을 찾아 전투에서 희생된 친구들을 추모했어요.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학도병들은 화개 전투에서 희생된 친구들을 잊지 않기 위해 비석을 세웠어요.
전적비란 전쟁이나 전투가 있었던 장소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비석이에요. 학도병 전적비는 살아남은 학도병들이 화계전투에서 희생된 친구들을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 세웠어요. 화계전투가 일어난 장소에 학도병 전적비가 세워졌어요. 누가 왜 세웠을까요? 지금까지 호남의 호국 영웅 학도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친구들, 이 사진 속 학도병을 만나볼까요? 어린 소년의 학도병은 현재 구십 세가 넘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학도병 이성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야, 성수야, 나 좀 살려줘. 친구의 살려달라는 소리를 버리고 할 수 없이 도망을 쳤어요. 돌아서 가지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칠십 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교복을 입은 채로 목숨을 잃어가던 친구들을 생각하면 눈시울이 붉어져요. 자신을 희생해 나라를 구한 호남 학도병들이 잊혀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세요.
호남의 어린 영웅 학도병 이야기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게 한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호남이는 전쟁의 포화 속에서 용감하게 싸웠던 호남 학도병을 상징한답니다. 우리 호남 학도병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호남이 종이 인형을 만들어 볼까요?